자, 뮤직카트. 자, 네 가정이 지금 제일 조그만 원을 만들었는데 어디가 제일 조그만 원입니까? 어디, 어디, 어디? 아, 우리 연합회 회장님께서 제일 조그만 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제일 조그만 원이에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가 제일 조그만 원입니까? 네 가정, 여기입니까? 청팀의 별 하나가 올라갑니다! 아, 그렇죠. 아, 뮤직카트. 아, 신경을 많이 썼으니까 별 2개짜리라 우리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아, 별 2개짜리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가 제일 멋진 곳입니까? 동팀입니까? 청팀입니까? 청팀! 청팀의 별 2개! 아, 청팀의 별 2개가 올라갑니다! 아, 그렇죠. 자, 이제는 잘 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기차를 만듭니다. 네 가정에서 기차를 만들 거야. 아빠가 앞에 쓰시고, 그 다음에 엄마, 그 다음에 우리 친구. 이렇게 해서 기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쭉 멋지게 한번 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정에서 기차를 만들어주세요. 기차. 네 가정에서 기차. 준비! 출발! 갑니다! 아, 그렇죠. 천천히 가세요. 아, 여기가 아스팔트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 넘어지면 다칩니다. 아, 절대 안전에 주의해 주시고, 멀리 멀리 돌아오세요. 멀리 멀리. 옆에 있는 기차하고 좀 하이파이브 좀 하세요. 옆에 있는 기차하고 좀 하이파이브 좀 하세요. 자, 뮤직카트. 자, 이제는 잘 들어주세요. 우리 엄마 아빠는 이렇게 동굴을 만들어주세요. 아, 우리 엄마가 왔으면 엄마랑 엄마랑 해서 동굴을 만들어주세요. 우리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을 한 줄을 쭉 세워서 우리 선생님이 여기 있는 터널들을 다 통과하고 오셔야 돼요. 아셨습니까? 자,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한 줄기차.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한 줄기차. 자, 우리 부모님들은 동굴을 만들어주세요. 여기는 동굴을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한 줄기차. 출발! 아, 우리 엄마 엉덩이 좀 흔들어 주세요. 아, 엄마 이 손도 좀 흔들어 주시고, 손하고 엉덩이 좀 흔들어 주세요. 아, 우리 엄마 아빠는 기차가 통과할 때마다 소리를 질러주세요. 아, 흔들어 주세요.
자, 우리 선생님들은 잘 들어주세요. 바로 10시 50분에 우리 개회 선언을 할 테니까요. 우리 선생님들은 각 반별로 구청에서 각 반별로 동굴 그 팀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은 각 반별로 팀.
등반대회를 하시고서는 바로 또 이쪽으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네. 자, 그러면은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구청장님께 커다란 인사해 주세요. 추재혁 양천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나라당 원희룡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통합민주신당 김낙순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최명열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최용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유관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천구의회 문병상 행정재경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천구의회 이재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